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밀짚모자의 의미, 그리고 임의 정체는 D의 일족의 배신자 라는 영상입니다. 아직 임의 정체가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뇌피셜이 많이 가미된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세계정부의 수뇌부이자 최고의 천룡인이자 최고 권력, 명실상부한 세계의 수장 오로성. 그 세계 귀족들보다 더 강력한 위상과 권력을 가진 인물로 추정되는 자가 있습니다. 그 자의 이름은 임. 세계정부를 20인이 모여 단 한 사람의 왕은 없다며 아무도 앉지 말자고 합의한 허의 옥좌에 자연스럽게 앉는 자이죠. 심지어 허의 옥좌에 앉은 임에게 세계 최고의 권력자 오로성이 무릎을 꿇고 존칭을 쓰죠. 임의 첫 등장은 906화에서 마리조아의 어느 지하창고 문을 열고 그 안에 있던 거대한 밀짚 모자를 바라보고 있는 실루엣으로 등장합니다. 908화에서는 루피와 검은 수염의 사진을 난도질한 후 시라호시의 사진에 칼을 꽂고는 비비의 사진을 바라보기도 하였죠. 원피스 세계관 전체를 관통하는 최종 보스로 추정되는 임, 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임이 바라본 밀짚 모자는 무엇일까요? 제가 임과 밀짚 모자의 추측을 시작하게 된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임이 마리조아의 어느 지하 창고 문 중 하나를 열고 그 안에 있던 거대한 밀짚 모자를 바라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제가 주목한 건 임이 아니라 이미 여러 개의 문 중 하나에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이미 여러 문 중에 하나에 들어갔을 때 밀짚 모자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문에도 밀짚 모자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제 가설대로 밀짚 모자가 여러 개라고 가설을 놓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밀짚 모자가 여러 개라면 왜 여러 개일까요? 아시다시피 먼 옛날에는 고대 왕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왕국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죠. 현재 이 왕국은 800년 전에 세계정부라는 일대 조직을 만들어낸 창조주라고 일컬어지는 20명의 왕에게 패배해 사라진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왕국에도 천룡인 같은 왕족이 존재했다 생각합니다. 천룡인들이 D의 일족을 신, 천룡인의 숙적이라고 부르는 걸로 보아 고대 왕국을 지배하며 천룡인과 싸웠던 고대 왕국 왕족은 D의 일족인 걸로 보이죠. 자, 다시 제 가설로 돌아와 밀짚 모자가 여러 개라면 이 밀짚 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현재 각 세대의 상징적인 로저, 샹크스, 루피가 밀짚 모자를 이어왔고 거대 밀짚 모자가 등장한 걸로 보아 밀짚 모자는 단순한 의미는 아닐 겁니다. 또한 반세계 정부인 로저, 샹크스, 루피의 모자이므로 세계 정부를 상징하는 모자도 아닐 겁니다. 혹시 밀짚 모자는 고대 왕국을 만든 D의 일족을 상징하는 왕관 같은 거 아니었을까요? 현재 밝혀진 D의 성은 총 7개입니다. 이 7개의 D의 성을 가진 자들은 고대 왕국을 창조한 창조주들, 왕족들 아니었을까요? 이미 보고 있던 건 거인족 중에 D를 가지고 있던 하그왈디 사우로의 조상의 밀짚 모자? 제 가설의 근거라도 되듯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제 가설대로 각 문마다 D의 일족의 밀짚 모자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문은 7개가 있습니다. 제 가설대로라면 D의 일족은 7개의 가훈이어야겠죠. 마침 지금까지 공개된 D의 일족 가문은 7개입니다. 몽키디, 골디, 포트거스디, 마샬디, 하그왈디, 트라팔가디, 그리고 록스디. 정말 제 가설대로 각 문은 각 D의 일족의 밀짚 모자가 있을까요? 제 가설이 맞다면 하나는 로저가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없어야겠죠. 밀짚 모자가 D의 일족의 왕관이라면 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만화적으로 생각하자면 임은 D의 일족을 배신하고 천룡인을 도와준 D의 일족? 아니면 D의 일족을 모시던 수하? 죄책감의 모자를 바라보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임의 정체는 거의 뇌피셜이라 애매하네요. 일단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